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대전 아파트 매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12월 최저가 갱신 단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하락한 단지 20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대전시 아파트 매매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분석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2월 29일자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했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2243건, 21년도에는 1297건이 거래가 됐고 22년도 11월 달까지 월평균 554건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11월 달 435건 매매 건수는 분석기간 중 매매 건수가 가장 적은 월이 되겠습니다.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지속적으로 매매 건수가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2년도 9월달 452건 거래 이후 10월달 549건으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11월달 다시 매매 건수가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를 보면 10월달 549건의 거래가 이루어졌었고 11월달 435건, 그래서 전월 대비 20.8%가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22년도 월평균 554건은 21년도 1297건 대비 57.3%가 감소를 했고 21년도 매매 건수는 20년도 2243건 대비 42.2%가 감소를 했습니다. 대전시 아파트 84타입 평균 매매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연평균 3억 6,400만원대를 기록했고 11월달 4억 2,800으로 가장 높은 평균 매매금액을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4억 2,900만원대의 평균 매매금액을 보였고 11월 달에 4억 8,300대로 월평균 가장 높은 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2년도에는 2월 달에 4억 5,600대가 월평균 가장 높은 금액이 되겠고 22년도 평균은 4억 1,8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10월달 3억 8,500이 지금 월평균 22년도 가장 낮은 금액인데 이 금액은 20년도 9월달 3억 8천 이후로 가장 낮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2월달 다시 3억 8,700대 현재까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대체적으로 21년도 1월 달까지는 그래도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아래 차트는 대전시 전체적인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22년도 10월달 3억 8,500 가장 낮은 금액을 보이다가 11월달 4억 선으로 다시 반등을 했는데 12월달 다시 3억 8천대로 주저앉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1년도 12월 달까지 여태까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는 급격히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21년도 신축과 구축의 간격이 22년도 요 근래 간격보다 훨씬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요 근래 신축 쪽이 더 많은 하락을 보이기 때문에 간격이 많이 좁혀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거래 실적을 보면 10월달 3억 8,500 대비 11월달 4억 선으로 4.1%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 놓고 본다면 10월달 5억 4천에서 11월달 5억 1천만 원대로 5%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보면 4억 7천대로 또 가장 낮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상승률을 보면 21년도 상승률은 3억 6,400 대비 4억 2,900만 원으로 17.6% 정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17년도 이후 입주한 아파트만 놓고 보면 20년도 5억 1,100만 원대에서 21년도 6억 3,100만 원대로 23.3% 정도 신축이 구축보다는 더 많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22년도를 보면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4억 1,800만 원대로 21년도 대비 2.6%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신축 같은 경우는 22년도 평균이 5억 3,700대로 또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21년도 대비 14.9%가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구축보다 신축이 하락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22년도에는 신축과 구축의 간격이 많이 좁혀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이 5억 3,700만 원대인데 지금 요 근래 11월달, 12월달 이렇게 보면 평균치에 월등히 못 미치고 있습니다.
11월 15일자로 대전시 아파트를 분석할 당시만 해도 전체적으로는 1.8% 정도 하락했는데 지금 한 달 한 보름 정도 한 달 열흘 정도 지난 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0.8%가 평균치가 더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신축 같은 경우는 13.3%에서 14.9%로 1.6% 정도, 2배 정도 신축이 더 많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12월 최저가 갱신 타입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자료는 12월 달에 최저가를 갱신한 타입별로 보고 있는데 지금 순서는 21년도, 22년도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익이 큰 순서대로 나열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도안동에 들어간 도안 베르디움 84 타입이 21년도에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7억 5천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올해는 5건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평균 매매 금액이 5억 2,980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평균이 2억 2천 정도 하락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최고가는 21년도 9억 4천이었는데 12월 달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8천 최저가를 나왔는데 요게 22년도 최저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익을 보면 4억 6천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둔산동의 가람 164타입인데 여기는 지금 21년도에 12억 3천의 최고가인데 12월 달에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최저가 8억을 갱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4억 3천 정도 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원신흥동의 인스빌리베라 101타입인데 요게 지금 21년도 9억 5천의 최고가를 기록했는데 올해 12월 달에 5억 5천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익이 4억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월평동의 누리 126타입이 9억 7천에 6억 4천의 최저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면 다섯 번째로는 둔산동의 국화 한신 114타입, 여기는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이 8억 7천대를 기록했는데 올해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7억 2천대로 평균이 1억 4천 정도 하락한 단지가 되겠고 12월 달에 5억 8천 5백의 최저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원신흥동의 어울림 아트 84타입이 12월 달에 3억 8천 최저가를 갱신했고, 일곱 번째 상대동의 트리플시티 5단지 12월 달에 5억 2천 최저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여기는 12월 달에 5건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최대는 5억 5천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최소는 5억 2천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둔산동의 샘머리 2차 84 타입인데 3억 9천5백의 최저가를 갱신했고, 아홉 번째 갈마동의 경성 큰마을 84 타입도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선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열 번째는 죽동의 죽동대원 칸타빌 84 타입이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2월 달에 6억 2천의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11번째 단지부터 20번째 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11번째 단지는 둔산동의 수정타운이 12월 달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최저가 3억 3천, 최고 3억 6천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13번째 죽동대원 칸타빌 74 타입도 여기는 21년도에 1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9천대 평균을 보였는데 올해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6천대로 1억 2천 정도 하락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14번째로 관저동의 관저 더샵 2차 84 타입도 21년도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5천 300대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올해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3,600대로 1억 1천만 원 정도 하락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11월 달에 5억의 최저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19번째 거 보겠습니다. 관평동의 대우 푸르지오 84 타입인데 여기가 21년도에 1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9,300대를 보였는데 올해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7,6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1억 1천만 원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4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최저가 3억 700, 최고는 3억 7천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